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일 수요일, 오늘도 늦게 일어나서 학교를 뛰어갔다. 은영이가 뒷자리를 맡아준 덕분에 교수님 몰래 들어올 수 있었다. 끝나자마자 점심 먹으러 학교 식당에 갔는데 배가 고팠던 탓인지 평소보다 밥을 빨리 먹었다. 오후에는 강의가 없어서 은영이랑 카페에서 떠들다가 곧 있을 시험 때문에 혼자 도서관에 갔다. 역시 공부할 땐 재미가 없다. 요즘 들어서 손톱을 많이 뜯는 것 같다. 얼른 고쳐야 될 텐데. 오늘은 늦게 일어나서 지각했지만 날씨가 좋아서 기분은 괜찮았다. 내일도 기분 좋은 하루가 됐으면 좋겠다.
기분 좋은 하루가 됐으면 좋겠다. 그리고 너는 오늘도 예뻤다.